Oh,
My ears burn.
어라, 당신들은...
잠시만요. 저쪽에 수상해 보이는 자가 있어요.
우인단이야. 아이, 그럼 망설일 거 없잖아. 녀석을 혼내주러 가자.
니놈들 이렇게 다짜고짜.
쓴맛을 보셨으니 이제 무슨 계획을 꾸미고 있는지 말해보시죠.
계획? 무슨 계획?
방금 건 맛보기예요. 그러니 잘 생각해보는 게 좋을 거예요.
진짜 아무 계획도 없다고.
아무 계획이 없다. 그럼 오인단의 부하인 당신이 어째서 경책산장 외곽에 나타난 거죠?
저쪽에 있는 를 따려고 했어.
오네이장
음. 칠성 비서로서의 직감이죠. 그런 구차한 변명을 하다니 어이가 없네요.
하지만 강과 계곡이 흐르고 비가 그치지 않는 한
어, 이게 맞아?
You're too
조심하라고. 제법 하는.
좋다로. 그럼 나의 머리가 좀 쬐끔만 보거라.
그란 슈테.
Please help me.
난 이제 끝장이다.
폭탄을 너무 많이. 클레랑 같이 물고기 폭포하러 갈래? 걸리면 하루 종일 방금이지만 물고기는 맛있으니까.
조금만 참아. 엄청 아프다. 이럴 수가. 다 잡은 물고기였는데. 알아주네.
자유롭게.
얼어붙은 석.
Access denied.
안녕 고든.
이런 로비.
아,
Good night, girl. I see you tomorrow.
Fucking normies!
귀향한다.
내 발목을 잡은 건 아니겠지?
깡통! 깡통!
Don't care, don't care, don't care, still don't care.
안경이 푹.
깡통!
자야겠어요.
ほう、向かってくるのか。
아! 비켜! 뭐야 뭐야 뭐야.
Ready to roll out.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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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이거 오. 아, 이거.
케어님 여기서 무슨 키 누르면 되냐요?
더블유 키만 계속 누르세요.
알겠어요.
아니,
왜냐면 저 반대쪽 보고 있었거든요.
S를 눌러보실래요?
S요?
예.
알겠어요.
W요.
알겠어요.
S요.
알겠어요.
S요.
알겠어요.
뒤지실래요?
그만해, 그만, 그만.
설마.
짝짝짝아
뭐야, 저거 한 줌에 제가 되어버렸어.
선법계가
백주 솔직히 그 배꼽티만 배꼽만 좀 가려주고 나오면 그 새끼 배꼽 그거 나올 때 보고
얘는 낙공, 아니, 낙대머리를 잡아야 돼, 얘는.
오.
봐봐요.
만딜 채찍을 때리는 것보다 무려 몇 배냐?
진짜 똑똑해.
오백 배? 오백 배는 강하다.
와, 잡았다.
이야. 체르키님.
네?
저기도 있는데요.
끝없는 수만.
오!
너만 내가
오! 야!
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. 짜잔! 다시 속으신 거예요? 어라? 짜잔! 응? 몰랐어. <laughs> 어디 보자. 음.